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지금 y는 fx 위의 점 x, fx에서의 기울기라고 되어 있어. 그 말은 무슨 얘기야? 아, 이 함수를 미분한 다음에 이 자리에다가 이 x좌표를 집어넣은 거, 어차피 x니까 요걸 말하고 있죠. 그쵸? 그 기울기가 뭐래? 기울기가 x의 제곱 더하기 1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곡선이 0, 마이너스 2를 지난다. 이 곡선이 0, 마이너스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된다. 요 얘기죠. 아, 그러니까 f에 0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얘기가 돼요. 그럼 우리가 이제 f0에 마이너스 요걸 써먹기 위해서 요 f'(x) 요 친구를 뭐 할 거야? 적분할 겁니다. 적분. 적분하는 과정 해보자. 적분하게 되면은 fx가 이렇게 될 거야. Fx가 이거 적분하게 되면 3분의 1 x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거기에 더하기 x, 그 다음 플러스 c가 생겨야 돼. 부정적분은. 그러면 0을 넣은 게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 거니까 0을 넣게 되면은 0, 0, c만 남게 되잖아. 아, 그러면 c가 뭐가 되는 거야? C가 그냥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f2의 값을 구하래요. 그래서 f2의 값을 구하려면 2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2를 집어넣으면 3분의 8 더하기 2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 3분의 8이구나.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69번. 69번 보시면 y는 fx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또 나온 거지. 그냥 아, fx가 4x 마이너스 k구나. 요거 알 수 있고요. 근데 이 곡선이 0,1을 지난다. F에 미분한 게 이거고 f에 0을 집어넣은 게 1이다. 요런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가 이제 적분을 해야 되는 거죠. 적분을 한번 해봅시다. 자, 적분을 하시게 되면은 fx로 돌아올 거고, 얘가 적분하게 되면 여기 원래 1이 숨어 있던 거니까 1, 1 더하면 2, 2로 나눠주게 되니까 2x의 제곱 마이너스 kx, 상수는 x가 붙을 거고 더하기 c까지 나올 거예요. 0을 넣으면 1이래. 0 넣으면 1, 0, 0, 얘가 c가 뭐가 되는 거야? 아, c가 1이구나. 요거까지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지금 모든 근의 합이 2분의 3이다 이렇게 돼 있어. Fx의 모든 근의 합 어떻게 쓰죠? 합. 모든 근의 합은 마이너스 첫 번째 거분의 두 번째 거 요렇게 쓰죠. 그쵸? 그게 이제 뭐가 된다고요? 그게 2분의 3이 된대요.
그래서 k가 뭐가 된다? K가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f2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f2의 값을 구하면은 얘는 8, 2를 마이너스 6 더하기 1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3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넘어갑시다. 넘어가서 여러분들 풀어볼 거는 71번이랑 그 다음에 71번, 75번 이렇게 풀어보자. 75번. 75번, 71번, 그 다음에 75번 이렇게 두 개 풀면 됩니다. 그리고 다 한 사람들은 76번도 풀어봅시다. 76번까지. 71, 75, 그 다음 76 이렇게 풀어봅시다. 아이고. 서연이는 그 화면이 똑바로 안 돌아오나? 이게 핸드폰을 돌려도 계속 뒤집어져 있어 이게? 서연아? 서연아? 뭐임? 서연이 뭐하지?
왜요?
그거 화면이 안 돌아가?
네.
아, 진짜 핸드폰을 돌려도 똑같아?
핸드폰 아니고 컴퓨터인데요.
아, 컴퓨터야? <laughs> 왜 이렇게 되지? 71번, 75번, 76번입니다.
시간은 1분 더 드릴게요. 1분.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71번부터 볼게요. 자, 71번 보시면은 fx가 이렇게 integral로 나와 있어요. integral로. 그러니까 얘가 조금 복잡할 것 같은데 요걸 한번 보죠. 요거. 요게 뭘 의미할까 지금? 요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뭘 생각할 수가 있냐면 얘가 뭔가 우리가 필요해. 뭔가 필요하니까 여기 위에다가 F0랑 한 번을 F0를 한번 빼주고 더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가 어떻게 한다고? 부호가 다른 것끼리 묶어준다고. 그러면 얘랑 얘랑 이렇게 부호가 다른 친구들끼리 묶어줘 봅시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h-f0가 될 거예요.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로 묶으면서 이렇게 h가 0으로 가봅시다. 그럼 h분의 f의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 제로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지? 여기가 뒤에 빼기 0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HH 똑같고 00 똑같은데 H가 0으로 가네. 아, 그러면 여기 있는 요게 뭐가 된다? F prime 제로가 된다. 우리가 알고 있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마이너스 h라서 여기 뭐 어떻게 돼야 돼? 똑같이 봐야 돼. 여기 일단 0이 빼기로 있다고 보고 여기 마이너스 붙이려면은 여기 마이너스 하면 여기도 다시 마이너스 해줘야 되죠. 하나만 할 수는 없어. 그래서 여기 똑같이 모양을 만들었네. 마이너스 h 마이너스 h 0 0 똑같이 만들었으니까 얘가 뭐가 된다? F prime 제로가 된다. 그 얘네들을 어떻게 해줘야 돼? 더해주는 거니까 최종적으로 우리는 누가 필요하다? 이 f prime 제로의 값을 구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얘가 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어. 이걸 뭐 해야 돼? 이걸 지금 이제 뭐 해야 돼? 미분을 하는 거죠. 그래야지 f prime을 구할 수가 있잖아. 그 얘도 뭐 해야 돼? 이거 전체적으로 뭐 해야 돼요? 미분해야 돼, 미분. 근데 적분을 했다가 미분을 하면, 적분을 했다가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되지? 적분했다 미분하면은 반대 개념이니까 안에 있는 게 그대로 나오게 되죠. 그쵸? 안쪽에 있는 게 그대로 나오게 될 거야. 아, 그러면 여기다 쓸게. f prime x가 되죠. 여기 미분하면. 얘 미분 f prime x가 이거 적분했던 거를 미분하니까 안에 거가 그대로 나온다. x 마이너스 2에다가 얘가 이제 x제곱 전개하면 그 공식이 있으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8이라는 걸로 이렇게 그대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0을 집어넣으래. 그럼 f prime 0은 마이너스 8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16이 되는 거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75번 봅시다. 75번. 75번은 얘가 f prime x가 나와 있어요. Y는 f prime x가 나와 있어. 이렇게, 그치? 그러면 얘가 이제 꼭지점의 좌표를 알려줬으니까 이 꼭지점의 좌표를 가지고 식을 한번 써볼게요. Y는 f prime x 이렇게 되면은 최고차는 뭔지 모르니까 x 더하기 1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얘가 몇 컴마 몇을 지나요? 0,0을 지나잖아. 여기 0,0을 지나기 때문에 0, 0을 집어넣게 되면은 0은 얘가 a 더하기 1 이렇게 되니까 a 값이 마이너스 1이구나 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아, 그래서 우리가 f prime x를 써줄 수가 있는 거야. F prime x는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까지 쓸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그쵸? 요거 이제 전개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아, 그래서 이제 얘가 나왔으니까 뭘 할 수 있어? 적분을 할 수 있겠지. 그러면 fx는 어떻게 될까? 적분하게 되면은 여기 안 보이겠네? 적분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적분한 거에 적분한 거 이거 안 보이더라도 보이죠? 자, 그럼 적분하게 되면은 얘가 이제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c까지 쓸 수가 있겠죠. 그런데 f에다가 지금 뭘 집어넣은 게 얘가 극대값이 1이다 이렇게 나와요. 극대값이 1이다. 그럼 생각해보자. 그래프가 f prime x가 이렇게 나와 있어. 그치? f prime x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를 원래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주려면 아마 이런 식이 될 거예요. 이런 식이. 얘를 원래 함수의 그래프로 한번 그려봅시다. 원래 함수의 그래프 그리면 최고차가 음수지, 그치? 최고차가 음수면서 극대극소 미분된 게 0이, 미분된 게 0이 되는 값이 하나, 두 개끔 되게, 미분해서 0이 되는 거는 뭐예요? 기울기가 0이 되는 거니까 기울기가 0이 되는 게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게끔 하면은 최고차가 음수인 3차 함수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 걸 예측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럼 미분돼서 처음에 0이 나오는 게 여기가 몇이어서 지금 마이너스 2고 여기가 이제 0이니까, 그치? 요거 마이너스 x로 묶으면 그래서 여기가 이제 몇이고 마이너스 2일 때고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0일 때잖아. 근데 지금 극대값이 1이라고 나와 있어. 극대, 여기 중에서 극대가 어디야? 여기가 이제 극대잖아. 극대값이 몇이라는 얘기야. 지금 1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아, 이 점의 좌표는 뭐야? 0을 넣었더니 1이네. 그러면 f에다가 누굴 집어넣은 게 0을 집어넣은 게 1이구나. 요걸 알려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쵸? 그래서 저기 f0에다가 0을 집어넣게 되면 fx에다가 0, 0이 되니까 c만 남게 되겠죠. 아, 그래서 c가 1이구나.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고 최종적으로 f에 이제 3을 구해줘야 되니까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더하기 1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17 이렇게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아래에 있는 친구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 겹치는 거니까 76번. 요거는 지울게요. 요 친구는. 자, 76번 문제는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예요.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에서 f'1 0이고 f' 5, 요 친구도 지금 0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무슨 얘기일까? 미분한 게 1, 5 이게 0이에요. 그러면 f'(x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어? 1을 넣었을 때 0, 5를 넣었을 때 0이니까 x-1, x-5라고 쓸 수 있겠죠? 그쵸? 1을 넣으면 0, 5를 넣으면 0이니까 요 정보를 가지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 근데 우리가 fx가 최고차가 몇 차인, 최고차의 계수가 1인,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방정식이니까 이렇게 x의 세제곱으로 시작을 하고 뭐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그치? 맞잖아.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라 그랬으니까 원래 fx는 x의 세제곱으로 출발을 할 거라고. 그러면 얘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3x의 제곱 플러스 뭐 2ax 플러스 b가 될 거 아니겠어? 그러면 이 미분한 친구의 최고차의 계수는 몇이야 지금? 3일 수밖에 없다고. 미분한 친구의 최고차의 계수가 몇일 수밖에 없어? 3일 수밖에 없다고. 그쵸? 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f'x를 완벽하게 구했단 얘기예요. 그래서 이 친구를 이제 3x의 제곱 마이너스 18x 그 다음 플러스 15라고 이렇게 전개가 될 수 있을 거고, 얘를 뭐 할 거예요? 이 친구를 적분을 하겠죠. 적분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이렇게 되겠죠. x의 세제곱 마이너스 9x의 제곱 플러스 15x 플러스 c까지 될 거야. 근데 여기서는 지금 뭐가 fx의 극대값이 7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 Fx의 극대값 볼게. 얘가 3차 함수인데 최고차가 양수야. 그러면 극대극소가 있으니까 최종적으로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럼 미분에서 0이 되는 값, 미분에서 0이 되는 값은 1이랑 5일 때니까 미분에서 0이 되는 이런 지점, 극대 극소인 지점이 하나가 1이고 하나가 5가 된다는 얘기가 되죠. 근데 극대값이 몇이래? 극대값이 지금 7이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서의 극대값이 7로 나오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몇 컴마 몇이에요? 이게 1,7이니까 이게 fx잖아. 3차 함수. 아, f에다가 1을 집어넣게 되면 7이구나. 요걸 알려주는 거야. F에다가 몇을 집어넣겠다고? F에다가 1을 집어넣겠다고. 그러면은 1-9 더하기 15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게 7이니까 계산하시게 되면은 c, 요 친구가 마이너스 플러스 7이 되겠네. 이렇게. 그래서 얘가 몇이 된다? 이게 7이 돼야 되는 거니까 아, c가 몇이다? C가 0이구나. 이거는 그냥 없어지면 되겠네요. 아, 여기 왜 없애? 여기가 그냥 0으로 가면 되는 거죠. 이게 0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극소값을 구하는 거죠. 극소값은 누구일 때야? F에다가 5를 집어넣었을 때 5. 그래서 최종적으로 F에 5 집어넣은 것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5 집어넣은 것을 구하시게 되면은 값이 마이너스 25가 나옵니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유형인데요. 마지막 여러분들 77번 하나만 풀어봅시다. 77번. 77번 하고 이제 마무리할게요. 77번 하나만 풉시다.
자, 숙제 미리 말씀드리면 숙제는 우리 저번에 최다빈출 안 풀었죠? 거기 최다빈출 안 푼 거랑 이번 그 숙제 다음 여기 65번부터 해가지고 여기 뒤에 최다빈출 끝까지, 그러니까 부정적분 최다빈출 끝까지 그냥 다 풀어오시면 돼요. 그 전에 안 풀었던 최다빈출이랑 이번 최다빈출 끝까지. 그러면 문제수가 딱 한 70문제 맞을 거예요. 아, 그리고 우리 시험 본 거 오답도 한번 하시고, 알았지? 예. 자, 요거 마지막으로 같이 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자, 지금 77번 문제 보면은 요거는 유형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과정을 그냥 완벽하게 외워두셔야 돼요. 요 과정 자체를. 그래서 요 과정 잘 따라와 봅시다. 자, 일단은 요렇게 함수가 뭔가 더해진 게 쪼개져 가지고 뭐 요렇게 된다. 뭐 이런 식들이 우선 하나 주어져 있는 상황이고, 요런 문제는 미분한 친구의 값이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 미분한 친구를 먼저 만드는 거예요. 미분한 친구를. 무슨 얘기냐? F'x를, f'0. 얘를 먼저 도함수의 정의를 사용해서 하는 겁니다. 이거. 유형 자체가 도함수의 정의를 꼭 써야 돼요. 자, 그러면 f'0은 어떻게 쓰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0 더하기 h 마이너스 f0 이렇게 이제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여기 더하기 된 친구 있죠? 여기 더하기 된 요 친구를 요 공식을 사용해서 바꿔주는 거야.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될 거다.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더하기가 f의 0 더하기 f의 h 마이너스 0 곱하기 h 그 다음에 마이너스 f의 0가 원래 있었죠? 여기 이렇게 이제 바뀔 수가 있죠. 그러면 f0에서 f0을 빼게 되니까 요거는 이렇게 사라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f0 곱하기 h 어차피 0이잖아. 이거 없어지게 될 거예요. 그럼 남는 게 뭐냐? 남는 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가 남게 될 거예요. 아, 이 값이 뭐가 되는 거야? 이 값이 2가 된다라는 거. 요렇게 해서 요렇게까지 얘가 2구나. 요거를 일단 찾아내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은 f' 요거 좀 지울게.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뭐냐면은 얘가 f' x의 값을 또 구하는 거. 유형이기 때문에 이것도 또 외워주셔야 돼요. 그냥 f' x의 값을 또 구해주시는 거야. 이것도 도함수의 정의를 사용을 하는데 얘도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이번에 f'(x니까 이렇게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요걸 쓰죠. 그럼 여기 있는 요 친구를 요 나눠 있으니까 저 공식을 또 이용해서 바꿔줍니다. 그럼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더하기 fh 그 다음에 마이너스 xh 마이너스 fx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겠다. 어떻게? Fx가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없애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요거 이렇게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으니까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h 그 다음에 요렇게 나눠주면 마이너스 x까지 나오지 않을까요? 이렇게 x, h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x로. 근데 우리가 여기서의 값 요거를 뭐라고 알고 있어? 얘가 2라고 알고 있잖아. 그럼 최종적으로 얘는 이제 2 마이너스 x가 되는 거. 아, f'(x가 2 마이너스 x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럼 이제 얘가 f'(x가 2 빼기 x야. 그럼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야? fx가 필요하겠죠?
자, fx가 필요할 거야. 그래서 fx를 얘를 적분합니다. 요걸 적분을 해요. f'x를 적분하면은 fx가 되잖아. 그래서 얘를 적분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2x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c까지 나오죠. 그런데 얘가 지금 궁금한 게 뭐가 돼요? 지금 f0이 뭔지 모르잖아. 근데 여기서 찾을 수가 있어. x, y에 둘 다 0 집어넣어봐. x, y에 다 0 집어넣으면은 얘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f0이 f의 제로 더하기 f의 제로 마이너스 제로 이렇게 돼요. 그러면 요게 없는 거고 어차피. 그럼 넘어가면서 이거 없어지니까 f0가 뭐가 되는 거죠? f0가 0이 돼요. 그러니까 f에 0 넣은 게 0이야. 그럼 c가 뭐가 돼요? 아, c는 그냥 0이구나. 이렇게 없어질 수가 있고 최종적으로 우리 구해야 되는 게 몇이죠? f의 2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f의 2의 값은 4-2가 되겠죠. 그래서 몇이 된다? 2가 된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우리가 부정적분에 대한 모든 내용이 끝이 났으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최다빈출까지 다 푸는 겁니다. 앞에 최다빈출 빠진 거 여기 부정적분 최다빈출 끝까지 다 풀어오시면 되고 테스트 본 거, 우리 시험 본 거 오답까지 해오시면 됩니다. 자, 고생 너무 많았고요. 토요일 날 봅시다. 고생했습니다.